안녕하세요. 하심사 주지 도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채널이나 돌리면은 항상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그분을 오늘 사주를 한번 뽑아보려고 그래요. 장윤정 씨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장윤정 씨가 원래 팔십 년생이네요. 마흔한 살 사대운이네요. 일간은 기미일간이네요. 기미일간들이 보면은 우리가 육십갑자 중에서 제일 보면은 출세, 욕망 같은 거요. 승부욕이 뭐 제일 강한 사주다. 그래 보시면 맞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보면은요, 이런 분들이 기복이 없어요. 뭐 성실하게 생활을 잘 하고 계시다, 잘 나간다, 어울린다, 이래 보시면 될 거예요. 내면적으로는 굉장히 자존심도 강하고 명예심 같은 것도 굉장히 강렬합니다. 이런 분들이 무엇이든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소질이 많다, 뭐 그렇게 판단하죠. 예. 이 정신 자체도 굉장히 건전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런 분들 선견지명이 있어요. 아주 탁월합니다. 선견지명이 내가 얻을 때까지, 나한테 돌아올 때까지 밀고 나가 전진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긍정적으로 보면은 목표, 내가 정했던 거 이런 거 있으면은 밀고 나가는 아주 호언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반대로 보자면 뭐라 그럴까요? 남의 말을 잘 안 듣거나 남이 말려도 끝까지 뭐 집착하는 그런 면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융통성 이런 거는 상당히 좋다, 예, 많다, 그래 보시면 될 겁니다. 이래 보면 겉모습 뭐 대하는 거 뭐 웃기도 잘하시고 주변 챙기기도 잘하시고, 우리가 티비 화면에서나 뭐 이래 봐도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죠. 이런 분들이 겉모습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다정해 보이는데, 근데 이제 은연중에 한 번씩 이래 보면은 내 뜻, 나의 생각 강조하는 경향도 좀 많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떤 면이 있나, 굽히질 안 한다. 절대 굽히질 안 한다. 그냥 어떤 역경에도 스스로 이겨나가려는 기질이 대단하다, 아, 이래 보시면 되고요. 장윤정 씨가 양의를 깔고 앉아 있어요. 양의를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보면은 끝까지 이뤄내는 파워겠죠. 이뤄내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래 보거든요. 대신에 이제 반대쪽으로 생각하면은 뭐 자존심 같은 거, 명예욕 같은 거, 인간관계에 대해 가지고 매끄럽지를 못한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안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런 건 좀 주변을 본인 스스로 살피면서 가시면은 결과물은 좋겠다, 이런 겁니다. 예. 장윤정 씨는 가족 중심의 뭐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나의 육친, 주변에는 동료, 이분이 또 다른 나의 그 테두리, 집단 같은 거요. 아, 그런 쪽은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경향이 많다 이래 보시면 돼요. 이분들이 그래요. 자기 주변의 이익은 너무 잘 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잘 되고 커나갈 수 있으면 돈을 잘 벌고 이러면 그 자체를 갖다가 내가 이룬 것처럼 아주 기뻐하고 좋아하시는 분, 남의 이익도 내 이익으로 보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사시는 분이죠. 금전적인 문제는 굉장히 강한 편이에요. 금전적인 욕망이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어. 이런 분들은 내 몸이 허락하고 힘이 있을 적에 끝까지 부축적을 위해 가지고 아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 그래 보시면 돼요. 근데 뭐 이런 건 뭐 누가 보면은 뭐 욕심이라고 그러겠죠. 장윤정 씨는 그 욕심이 아닙니다. 나와 자식들, 내 주변의 미래를 위한 그런 거를 우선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축적, 자신의 영역을 만드는 것이다. 마음속에 항상 내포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나보다 많이 쓰시는 편이고, 조금 보면은 부도 그래요. 재물적인 것을 뭐 모을 적에 보면은 우여곡절도 조금 많은 사주다 이래 봐요. 부를 이루는데 돈은 벌고 이러지만 빠져나가는 군형도 있다. 그거는 뭐냐? 내 가족, 제일 가까운 가족, 뭐 예를 들어 뭐 부모, 형제 그런 쪽으로 빠져나가는 경향이 많다 이래 보거든요. 옛날에 아마 저도 이거를 매스컴 통해서 한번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문제가 아닐까 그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밖에서는 보면은 호걸이죠, 호걸. 여장부, 여장부 소리를 듣습니다. 밖에 나와서는 또 보면은 우리가 나와 이제 뭐 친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친하지 않으면은 우리 말 걸기도 그렇고 대하기도 그렇고 좀 껄끄럽거나 좀 그런 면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장윤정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어요. 처음 보거나 소개를 받거나 그 그룹에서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만나게 되거나 해도 굉장히 사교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분이 잘하는 편이에요. 또한 뭐 보면은 조금 한편으로는 보수적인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이 원래 경자년에도 지지에 보면은 합이 들어와 있어요. 많은 돈을 축적을 시킨다, 인기를 누린다, 그 다음에 나의 명예가 굉장히 상승이 된다. 이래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경자년에 들어서는 어느 가수보다도 활동력이 몇 배가 많으셨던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도 굉장히 활동력이 굉장히 강하지만 그 바쁜 만큼 건강을 해칠 수가 있으니까 건강 쪽에도 많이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말년 칠십사 대 운을 제가 한번 보니까 이 시기에 그래요. 계속 이분은 칠십사 대 운까지도 아주 승승장구합니다. 뭐 인기가 하락할래 하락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유지가 되죠. 금전이나 인기나 뭐 이거는 뭐 계속적이죠. 그리고 지금 사십오, 육, 칠, 한 삼십 년 이상을 승승장구한다고 보셔야 되겠죠. 이 시기에는 자식운도 크게 상승돼 가지고 기쁜 소식이나 행복을 누리시겠다 이래 보거든요. 조금 전에 건강 쪽에도 내가 말씀드렸지만 분들은 물론 육체적인 피곤함과 그쪽으로 신경을 써야 되겠지만, 특히 이제 우울증 같은 거, 불안증 같은 거, 뭐 신경계통 뭐 이쪽에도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돼요. 특히 이제 머리, 마음의 병이라 그러죠. 이쪽에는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이 최고고, 저희들한테 오래오래 좋은 노래 들려주시려 그러면은 건강이 최고입니다. 원래 경자년만큼 내년도 그렇고 대운 칠십사 대운까지는 뭐 승승장구하시니까 유지 건강 조심하시고 오래오래 저희들이 좋은 노래 많이 듣도록 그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